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되게 늦은 시간이거든요. 한 밤 11시 45분 정도 됐는데, 아까 전에는 이제 다른 컨텐츠 때문에 이제 유아 카시트 소개하는 영상을 하나 촬영을 했고요. 되게 짧은 건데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자장가 시리즈 이제 또 하는데, 아이가 이제 하나 더 이제 계속 요구를 하네요. 이제는 아이가 하나씩 하나씩 더 요구를 해서 자장가 하나 또 추가로 이제 녹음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녹음할 자장가로 쓰는 곡은 작은 별입니다. 작은 별. 우리 많이 아시죠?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우리 아는 이 찬양이래요. 아이고, 입이 붙었어요. 이 찬양이라는 말이 이 동요인데, 그래서 이 늦은 시간 큰 소리는 낼 수 없고요. 그래서 이 곡을 녹음해서 이제 자장가로 이제 또 할 거예요. 원래는 우리 아이가 잠들기 직전에 이상한 막 음을 실어서 막 가사를 막 얘기해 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실제 있는 자장가인지 알고 물어봤더니 자기가 지은 거래요. 그래서 그거를 녹음을 해달라는데, 하여튼간 <laughs> 당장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작은 별로 대신 하기로 했습니다. 자, 우선 기타 소리가 크면 안 되니까 반짝. 자, 우리 지난번에 오디오 인터페이스 사고 나서 너무 좋다고 했는데 좋네요. 믹서해서 볼륨 조절하고, 우선 예전에는 전에 했을 때는 이제 two track으로 트랙으로 나눠서 이렇게 기타 따로 녹음하고 노래 연습하고 이제 노래 녹음하고 해서 이렇게 막 했는데, 그것보다 그냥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laughs> 쉽게 쉽게 가자는 의미에서 그냥 한 번에 그냥 two track으로 나눠서 따로 녹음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바로 녹음해서 그냥 쉽게 쉽게 가려고 합니다. 예, 이게 너무 복잡하게 하려니까 실력도 좋진 않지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네, 기타는 튜닝을 했고, 요번에는 통기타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교회에다가 두고 와가지고 교회 두고 오는 바람에 제가 집에 있는 일렉 기타로 우선 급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튜닝은 다 마친 상태고요. 원래는 반짝반짝 작은 별은 키가 C키예요. 네, C키인데 C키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반짝반짝 작은, 근데 음치인가 봐요. <laughs> 음치. 반짝반짝 작은 별, 좀 높아요. 아니, 음이 높다기보단 자장가 하기에는 좀 높다는 말씀이고, 그래서 낮추기로 했어요. 키를 많이 낮춰가지고 쭉쭉쭉 나서 G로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이게 음이 지난번에 보니까 기타가 높은 음이 있어서 좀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저음대를 위주로 치도록 할게요. 1, 2, 3. 아이고, 녹음 누르고 있나? 아, 녹음 되고 있네요. 녹음이 안 되죠. 자, 반짝 반짝. 아유, 좀 이상하다. 이렇게 해볼게요. 자, 1. 반짝 반짝 자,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반짝. 아, 너무 세게 했어요. 테스트 톤을 좀 깎아야 될 것 같아요. 하이를 낮춰야 돼요. 좀 약간 뭉개지더라도 EQ를 좀 맞춰서. 아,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아우, 틀렸어. <laughs> 다시요. 숨을 너무 들여서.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 갑자기 공격정지. 아, 뭔. 너무 컸어요. 반짝. 다시요. 반짝. 반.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반. <clears throat> 이제 몇 개를 녹음해서 그 중에 쓸 거예요.
호흡이 힘드네요. 조용하게 하려니까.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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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또 틀렸어요, 코드를. 아, 이게 틀린데 아무튼 지금 한 것 중에서 괜찮은 걸 뽑아서 제가 해서 이제 자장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good night.